이렇게. 저 친구가 나를 놀리라고 고수를 줬어요. 목에 확 걸렸습니다. Good. 어묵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생선 껍질 말린 거예요. 그래서 바삭하게 튀긴 겁니다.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고명을 엄청 많이 주셨어요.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처음에는 양이 별로 많아 보이지 않았는데 먹다 보니까 점점 늘어나네요. 이 쌀국수가 불으면 드셔보셔서 알겠지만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 분홍색. 분홍색은 색소를 탄 건가? 그래서 이 정도 맛에 이 정도 가격이면 엄청 저렴한 거예요. 환율이 조금 올라서 100바트 정도가 약 한 4,000원 정도 하는데 두 개 합쳐서 90바트면 굉장히 저렴한 거죠. 맛있어? 맛있어?
อร่อย
알로이. 아, 이 국물의 정체가 뭔가 했더니 용과, 그 선인장과 열매 용과 아시죠? 아, 여기다 용과를 넣으셨구나, 갈아서. 굉장히 개운합니다. 야채도 많이 들어갔고요. 고수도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고수. 고수를 너무 많이 먹었어. 아유, 맛있어. 식당은 되게 허름한데 굉장히 맛있네요. 제가 태국 여행 다니면서 국수를 이렇게 끝까지 먹어본 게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자꾸만 젓가락질을 하네. 좀 어설프죠? 너무 맛있었나? 콜라를 막 엎지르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